하나는 세상을 계속해.
안녕하세요. 한풀이물리입니다. 이번 구월 모평 물리학 일 이십 번 문제 오답률이 육십이 퍼센트 정도 된다고 나오네요. 이 문제 풀이하는 거 같이 해보려고 들고 왔습니다. 먼저 한번 문제를 풀어보시고 그 다음에 문제 하나하나 읽으면서 풀이를 진행할게요. 네, 풀어보셨죠? 자, 그러면 음, 문제를 한번 볼까요? 그림과 같이 물체 에이비를 각각 서로 다른 빗면의 높이 에이치에이, 에이치비인 지점에 가만히 놓았다 라고 되어 있네요. 가만히 놓으면 당연히 초기 속도 영으로 시작하는 운동을 할 거고요. A가 내려가는 빗면의 일부에는 높이차가 사분의 삼 에이치인 마찰 구간이 있으며, 마찰 구간이 있으니까 역학적 에너지가 조금 변화가 있겠죠. 그런데 A는 마찰 구간에서 등속도 운동을 했다고 나오네요. 네, 그러면 등속도 운동의 특징은 운동 상태에 영향을 안 주고 내려온 구간이 사분의 삼 에이치 높이만큼 적용되었다라는 이야기죠. 요거는 나중에 중요한 포인트가 되니까 일단 적어 놓고요. A와 B는 수평면에서 충돌하였고 충돌 전의 운동 방향과 반대로 운동하여 각각 높이 사분의 H와 사 에이치인 지점에서 속력이 영이 되었다. 자, 그러면 충돌 후에 각각 사분의 H랑 사 에이치까지 올라갈 수 있는 역학적 에너지를 각각 가지고 이동을 했다는 거죠. 그럼 요거를 이용해서 수평면에서의 운동 에너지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 요 공식하고 가질 수 있는 중력 포텐셜 에너지 엠지에이치를 등식으로 놓으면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은 엠지에이치 등식으로 세울 수가 있는데 요걸 정리하면 브이제곱은 이지에이치가 되고요. 뭐 제곱근 씌우면 V는 루트 이지에이치 형태로 정리할 수가 있죠. 요거를 A와 B의 나중 높이 사분의 H랑 그 다음에 사 에이치에다 각각 대입하면 충돌 후 브이에이와 브이비의 속도는, 아, 속력이죠. 속력은 각각 일 대 사 비율이 되고요. 속도 방향까지 반영해서 마이너스 사브이와 사브이로 충돌 후 A와 B의 속도를 정의할 수 있어요. 그런데 좀 더 내려가 보면 수평면에서 B의 속력은 충돌 후가 충돌 전의 두 배이다 돼 있네요. 그러면 충돌 전 속도를 브이비제로라고 했을 때 충돌 전 속도는 충돌 후 속도의 방향은 반대니까 마이너스 부호 붙이고요. 크기는 이브이가 되면 되겠죠. 네, 두 배 비율 적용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이 어, 에이비의 질량 각각 삼 엠, 이 엠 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이 질량하고요. 충돌 후 속도 아까 마이너스 V, 사 브이 하고요. 충돌 전 B의 속도 마이너스 이 브이를 이용해서 운동량 보존식을 세우면 지금 써주, 써드리는 것처럼 삼 엠브이 에이 제로 마이너스 사 엠브이는 마이너스 삼 엠브이 플러스 팔 엠브이가 돼서 브이에이 제로 충돌 전 A의 속도는 네, 삼 브이가 됩니다.
그러고 나면 아까 처음에 우리가 V제곱과 높이 H가 비례한 식을 세운 적이 있죠. 그러면 어, 문제에서 음, 우리가 V의 속도일 때, 충돌 후 속도가 V일 때 A가 사분의 H까지 올라갔어요. 그러면 어, 충돌 전에 A가 삼 브이 제로, 아, 삼 브이라, 충돌 전에 A가 삼 브이라고 할 때 올라가는 최대 높이는 역으로 사분의 구 에이치죠. 그 다음에 어, A가 사분의 구 에이치까지 올라갈 수 있는데 운동 상태 변화를 안 주고 내려올 수 있는 구간이 추가로 마찰 구간이 사분의 삼 에이치가 필요해요. 그럼 합치면 사분의 십이 에이치니까 삼 에이치가 됩니다. 그리고 B는 충돌 전에 마이너스 이 브이였으니까 이걸로 올라갈 수 있는 최대 높이는 어, 역시 제곱에 비례하죠. 어, 사분의 H의 이의 제곱배, 네 배니까 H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러면 충돌 전 에이치에이는 삼 에이치고 충돌 전 에이치비는 H예요. 에이치에이분의 에이치비는 삼 에이치분의 H는 삼분의 일. 답은 이 번이 되겠네요. 자, 같이 한번 풀어봤고요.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한풀이물리입니다. 이번 구월 모평 물리학 일.